안녕하세요. 궁것질 멘토 송윤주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제 풀어볼 문제는 이천십이 학년도 구월 모의평가 외국어 영역 사십사 번 문제예요. 사십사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글의 흐름을 파악하고 그리고 주어진 문장이 글의 어느 부분에 들어가야 되는지 그 적절한 부분을 찾는 건데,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걸 잘 읽어본 다음에 어떤 내용이 오는지, 앞에는 뒤에는 어떤 내용이 오는지를 잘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러면은 한번 일단은 주어진 문장이 어떤 내용인지를 읽어볼게요. While there are many places where this traditional view of a scientist holds true. 아직 많은 장소들이 있다. 이러한 전통적인 과학자에 대한 관점을 여전히 진실이라고 해주는 많은 것들이 있지만 labs aren't the only place where science is at work. Labs, 그러니까 실험실, laboratory, 실험실은 여전히 오직 한 장소가 아닙니다. 과학자들이 일을 하는. 그러면은 다음에는 과학자들이 어디 어디에서 또 laboratory 말고 어디 어디에서 일을 하는지, 앞에는 과학자들에 대해 어떠한 고정관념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겠죠. 그러면은 한번 풀어볼게요. When you hear the word science, 너가 한번 사-, 과학에 대한 단어에 대해서 들었을 때 what's the first thing that comes to mind? 어떠한 것이 가장 첫 번째로 너의 마음에 들어옵니까? It's probably an image of a laboratory filled with glassware and sophisticated equipment. 그것은 아마도 한 이미지일 것입니다. 실험실에, 어떤 실험실이냐면은 유리잔으로 가득 차 있고 아주 복잡한 기구들로 가득 차 있는 이러한 이미지. 어, 일 번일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the person doing the science is wearing a white lab. 아, 일 번은 아니고, 왜냐하면 그 다음 문장이 이 이미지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좀 더 추가적으로 설명해주는 내용이니까 내용이니까 일 번은 아니겠죠. 그래서 the person doing the science is wearing a white lab coat. 과학을 하고 있는 사람은 하얀색 실험실, 보, 실험실 보, 옷장, 옷을 입고 있고 and probably looks rather serious while engaged in some types of experiment. 그리고 아마도 약간 좀 심각해 보일 수도 있어요. 그 어떠한, 어떠한 종류의 실험품을 집어넣고 있는 동안에.
이 번 어떠한 이제 여기까지 실험실에 대한 풍경, 과학에 대한 이미지에 대해서 서술했습니다. 이 번 그리고 Science can also be found at the construction site, on a basketball court and at the concert. 과학은 또한 어떠한 건축 장소에서 발견될 수가 있고 농구 코트에서 발견될 수가 있고 콘서트장에서 발견될 수가 있어요. 어, 우리 봅니까? 우리가 지금 이런 주어진 문장은 대충 읽어보니까 앞에는 과학에 대한 일반적인 고정관념, 뒤에는 그리고 과학이 실험실에서만 아니라 다른 장소에서 볼 수 있다는 그러한 예시가 나오겠다고 했죠. 그런데 딱 이 번이 바로 앞에까지 과학에 대한 고정관념이 나오고 뒤에 과학이 실험실뿐만 아니라 어디에서 볼 수 있는지 예시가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 번이 가장 유력한 답임을 생각하고 계속 해석해 볼게요. 삼 번하고 The truth is that science is happening all around us. 진실은 that 이하다. 과학은 항상 우리 주변의 모든 곳에서 일어난다. 해서 삼 번은 아니죠. 왜냐하면은 이런 데서 일어나는 예시이고 결론, 즉 콘서트장에서도 일어나는 것과 같이 우리 모든 주변에서 일어난다, 과학은. 해서 is at work in the kitchen when cooking meals and we can even use it when painting pictures. 우리가 부엌에서 일할 때 요리를 할 때도 볼 수가 있고 우리는 또한 과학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림을 그릴 때. 또 여기에 대해 이어지는 하나의 예시가 되겠죠. 사 번의 중간에 뭔가가 들어올 수가 없죠. 그리고 Architects use science when designing buildings. 건축가들, 건축가들 또한 과학을 사용합니다. 빌딩을 디자인할 때. And science also explains why your favorite baseball player can hit a home run. 그리고 과학자들은 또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너의 가장 좋아하는 야구 선수가 왜 홈런을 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그냥 이어지는 예시일 뿐이죠. 즉 오 번도 아니고 즉 이 번 앞에 과학자들에 대한 고정관념이 나오고 실험실에서만 일한다는, 그 뒤에는 이제 실험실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볼 수 있다는 반발과 예시들이 나오니까 이 번이 답이 되겠죠. 더 궁금한 것이 있으면 궁것질로 질문해 주세요.